설 명절을 앞두고 물가가 너무 올라 상차림 비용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돈 나갈 일만 많은 요즘 각 지자체에서 명절 위로금을 지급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대상이 되는 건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해당하는 분들 복지 누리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늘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
명절 위로금은 5만원에서 최대 50만원까지 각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각 지자체마다 금액이나 지원 정책 등이 차이를 보인다고 해요. 또한 별도의 신청은 하지 않아도 되는 곳도 있고요. 직접 방문해 신청해야 하는 곳들도 있으니까요. 신청해야 하는 분들은 꼭 하시고요. 별도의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곳들도 꼭 누락되는 경우도 있어서요. 내가 해당하는지 정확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가 지자체의 명절 위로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소개해드리면요. 포털 사이트에서 정부24를 검색해주세요. 그런 후에 정부24에 접속해주세요. 지역에 따라 명절 위문금 혹은 명절 격려금 아니면 명절 특별 위로금이라고도 부르기 때문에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서 부르는 명칭이 다르다는 점 먼저 설명해드리고요. 그래서 찾으시는 서비스를 입력하세요 부분에 명절만 입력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자체 서비스를 눌러주세요. 현재 지자체에 136건이 검색됩니다. 대표적인 곳들 몇 개 소개해드릴게요. 경남 합천군인데요. 합천군은 명절 어려운 국민 위문이라는 이름으로 시행하고 있는 정책이고요. 사실상 생계곤란자, 한부모 가정, 독거노인 등과 기존 군에 등록된 보훈, 명예수당 대상자와 함께 노인, 장애인, 아동, 한센인 등의 시설에 지급됩니다. 어려운 국민 위문품은 상품권 3만원 상당이 지급되고요. 국가보훈 대상자 위문금은 5만원 지급, 노인, 장애인, 아동, 한센인 등에는 사회복지시설 위문품이 배부됩니다. 별도 신청은 필요 없고 지자체에서 선정 후 지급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강원도 동해시입니다. 국가유공자와 기초수급자, 북한 이탈주민에 대해서 현금 또는 상품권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해야 합니다. 서울시 은평구에서는 명절 위문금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가구당 약 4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대상자는 기초생계 기초의료 수급 가구이고요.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전 대덕구에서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별 2만원의 온누리 상품권을 지원합니다. 인천시 동구에서는 명절맞이 저소득층 등 위문이라는 이름으로 현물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국가유공자, 의사상자와 함께 사회복지시설 52개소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경기도 지역도 짚어볼게요.
경기도 광주시는 명절맞이 소외계층 위문이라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시설 22개소에는 위문물품 지급하고 기초생활수급자 3,517세대에겐 5만원의 상품권을 배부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전남 여수로 가봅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사회복지시설 등에게 명절 위문이라는 이름으로 생활지원이 이뤄집니다. 정확하게 지급하는 내역은 안내되어 있지 않네요.
지금 여기 복지다있소.
알려진 바로는 최대 50만원이었습니다만 실제로 알아보니 3만원에서 5만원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역시 기사로 보기보다는 직접 손품을 팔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검색하다 보니 신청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서요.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자체도 해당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지, 나도 대상자인지 확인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난해에 이어 2023년에도 복지다있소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